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자, 십이월 칠일 수요일 새벽 조회가 거의 다 끝이 나갑니다. 지금 아홉 시 십오 분 정도 됐는데요. 몇 두 베링맨이 지금 지나가고 있고요. 몇 두가 있습니다만은 거의 다 마무리가 되는 시점이에요. 이번 주에는 우승상금 사억 구천오백만 원 그랑프리 대상경주가 펼쳐지죠. 라운 퍼스트와 라운더 파이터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마필 모두. 라운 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암말로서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이냐. 지금까지 뭐 암말로서 그랑프리를 우승한 마필들은 여러 두가 있었죠. 뭐 감동의 바다, 즐거운 파티, 플라밍고 뭐 이런 마필들이 대표적으로 암말로서 우승을 했었는데, 당시에 이제 경주 방식은 별정 육형 방식이었단 말이죠. 음, 그래서 부담 중량 이점을 가지게 됐었어요. 별정 육형 방식이라 하면 과거에는 성과 연령, 산지별 차등을 두는 방식을 별정 육형 방식이라고 했고, 어, 최근에는 그냥 마련 경주로 펼쳐집니다. 이번 그랑프리 대상 경주 삼 세 이상 마련 경주예요. 암말에 이 킬로그램 감량을 주고 남반구 삼 세마에게 이 킬로그램 감량을 주는 조건. 어, 그래서 라운퍼스트가 과연 대통령배에 이어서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냐 하는 부분이고, 라운드 파이터는 십오 전을 뛰면서 복승률 백 퍼센트를 이어가고 있죠. 이 복승률 백 퍼센트를 이천삼백 미터에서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게 된 말이죠. 라운드 파이터, 라운드 퍼스트, 일조의 라운 시리즈들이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이냐. 어, 북경에서 올라온 위너스맨도 컨디션 좋습니다. 컨디션 괜찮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가볍게 오늘 약한, 어, 구보로 컨디션을 조절하는 모습이었고, 김혜선 기수가 올라왔어요. 마타이탄에 기승하기 위해서 올라와서 이십사 조 마를 비롯해서 일 조의 탑 퀄리티까지, 음, 일 조 마방과는 좋은 호흡을 보여줬었던 김혜선 기수. 최근에 이제 제가 우스갯소리로 김혜선 기수를 추천을 한 적이 있었어요. 전주인가요? 전전주인가요? 그랬더니 옆에서 팬이 그러더라고요. 요즘에는 빼고 사면 돈 되는 김혜선 기수라고, 그걸 왜 추천하냐고 옆에서 타박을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김혜선 기수를 좋아하다 보니까 잠시 주춤하고 있더라도 빠르게 자기 모습을 찾아갈 걸로 생각을 하고, 음, 그렇게 했는데, 팬들의 생각은 틀린 것 같아요. 빼고 두면 돈이 되는 김혜선 기수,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주 극단적으로 냉정하죠. 팬들의 평가는 우리보다도 팬들의 평가가 더 냉정한 것 같아요. 아, 김혜선 기수가 빨리 자신의 모습을 찾았으면 좋겠고, 지금 오늘 조교하는 모습으로 봐서는 문제는 없는데 왜 경주에서 그러는지, 음, 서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 또 궁금합니다. 어, 위너스면은 컨디션의 회복을 보일지, 분명한 것은 컨디션이 살아있어요. 한 가지 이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행복왕자예요. 행복왕자의 컨디션에 대해서 여러 이견이 발생을 하고 있죠. 의견이 나누어지고 있고, 일요일 조교 장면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행복왕자의 검빛 동영상 조교 장면입니다. 그래서 직선에서 구보로 가는데 힘들어하죠. 이걸 보고 나오는 얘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게 맞아 조교가? 그런 얘기도 물어오는 얘기도 있었고요. 이 일요일날 행복왕자의 이 구보로 가는 힘들어하는 조교 장면은 두 바퀴를 주로를 트랙을 두 바, 거의 두 바퀴, 두 바퀴를 완벽하게 돈 건 아니고 거의 두 바퀴를 돌아나갔던 거예요. 어, 위주로 천팔백 미터 트랙을 두 바퀴를 돌아나갔으니까 두 바퀴 조금 못 뛰게 돌았으니까 거의 삼천 미터 정도를 뛴 거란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 구보로 오는 장면만 공교롭게 검빛 동영상이 찍힌 장면입니다. 그래서 뒷직선에서 어마어마하게 강하게 올렸던 그 스피드 좋았던 모습, 병행훈련 시간 휙휙 넘어가는 좋은 탄력감은 조교 동영상에 잡혀 있지 않아요. 월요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이견이 발생을 하는 건데, 분명한 것은 조교시 모습은 호전을 보인다. 그래서 조교 동영상에 나오는 부분은 무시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어, 단지 이제 최근에 꺾인 기세가 살아날 수 있을 것이냐는 부분이 관건이지, 일단 상태는 분명히 올라온 것은 분명하고 조교 동영상에 너무 연연하시지는 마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렸고요. 군니센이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안장을 교체를 할 것 같은데 상태는 뭐 양호합니다. 내일까지 좀 더 봐야 되겠는데, 십이월 칠일 이번 주 새벽조교 딱 걸린 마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이 조 마방의 금빛마입니다. 아직까지 우승이 없어요. 우승이 없다 보니까 루키투 경주에 지금 나가는데요. 루키투 경주에서도 입상을 못하고, 자, 문세영 기수가 다시 기승 예정인데, 음, 상태 걸음 구천만 원짜리예요. 카보이 칼자마에. 카보이 칼 맞을거려? 잠깐만요. 아, 카보이 칼 맞네요. 카보이 칼 구천만 원짜리인데 좋아요. 이번에는 큰 실수가 없을 것이다. 충분히 좋은 모습, 첫 승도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현장까지 컨디션에 이상만 없으면. 딱걸리 신마 한번 가볼까요? 전주에 당탄대보 말씀을 드렸죠. 당찬대보를 말씀을 드리고 우승까지 해줬어요.
심사 시 주파 타임 일 분 공사 초 일이에요. 유성환 기수가 기승을 해서. 주행심사 시 모습을 보면 흙을 맞는 걸 싫어합니다. 모래에 대한 반응이 민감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경주력을 발휘를 하지 못하고 일 분 사 초대로 주행심사를 합격했는데, 실제로 이 녀석이 망아지 때부터 모습을 보면 그게 약점이었어요. 흙을 맞지 않고 모래에 맞지 않고 말이 뛰었을 때는 굉장히 주폭도 좋고 어, 앞으로 한 이 등급까지는 무난하게 승급을 하겠다라는, 상위 등급까지도 승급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원이 아닌가.
근데 이제 당찬대보가 출발하면서 여기저기서 원망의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김상윤 개자식이 이런 거를 추천하고 있네. 별소리 다 나왔죠. 출발 직후 중반에 무빙을 딱 뜨는 순간 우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출발 직후 욕 엄청 먹었습니다. 당찬대보 같은 마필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십삼 조 마방의 논스톱 썬더입니다. 데뷔전이에요. 제가 주행심사를 직접 관찰을 했던 마필입니다. 이것도 어, 오십이 주에 잘 뛰어지는 녀석이 하나 있죠. 벨리퀸. 벨리퀸과 같은 목의 형제 마필입니다. 벨리퀸은 프라이빗 보우의 자마이고, 이 녀석은 썬더모카신 자마예요. 뭐 영천 시리즈, 영천 에이스 뭐 이런 마필들이 이제 썬더모카신의 대표 자마라고 볼 수 있는데 빠르게 성적들이 나와줬죠. 아, 벨리퀸도 십 전을 뛰면서 세 번의 우승과 이 위 한 번을 차지했어요. 이 논스톱 썬더. 주행심사 시 모습을 보면 그 당시 이제 주행심사에 보면 신영철 기수가 흙을 맞추니까 말이 좀 안 뛰려고 모래에 대한 좀 민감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직선에서 안쪽에서 이제 진로가 열리니까 쭉쭉 치고 나오는 상당히 힘이 있는 모습. 그러니까 결승선 통과하고 동영상이 잡히지 않는, 경주 영상이 잡히지 않는 결승선 통과 후 힘의 여력은 이 녀석이 그 경주에서 가장 좋았어요. 그거는 이제 영상이 잡히지 않죠. 현장에서 직접 관찰을 할 수 있었던 주행심사 모습이었는데, 그래서 이 부분만 보강을 하면 어, 엄청 뛰겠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던 마필이 논스톱 썬더입니다. 자, 근데 이 녀석이 일요일까지는 망사가면이 없었는데 월요일, 오늘 수요일 보니까 새벽 조교시 망사가면을 착용을 시켜요. 이게 이제 실전까지 착용을 시킬지 하는 부분은 아직까지 미지수적인 측면이 있어요. 이 부분은 어, 경주 출마표가 뜬 다음에 장구 신청을 하는지까지 확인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조교시 모습이라든지 주행심사 모습, 현 등급, 육 등급에서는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또 하나의 새벽조교 딱 한 마리는 십구 조 마방의 나올 천지입니다. 전경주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해서 엄청난 바람이 과천에 몰아쳤던 마필이 나올 천지죠. 마주가 또 두 마필 내놨다고 엄청 몰아쳤죠. 받치지도 않았죠. 문세영 기수 안 된다. 문세영 기수가 못 타서 안 되는 게 아니라 말이 아직 안 된다. 자, 자르고 공략하자. 자르고 매직이슈로 공략을 해서 주력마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나올 천지. 이번에는 많이 좋아졌어요. 이번에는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십육 조 마방의 코스모에 대해서 일요일날 말씀을 드렸는데 강도는 그 뒤로 올리지는 않고 있어요. 가볍게 가볍게 가는데 오늘도 가볍게 가는데 말 상태 상당히 양호해요. 어, 그 경주가 산행마가 굉장히 많은 편성이고, 음, 하지만 이 녀석은 전전 경주에 이미 선입으로 흙을 맞추고 장출 기수가 입상을 끌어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젠 선행, 선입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 확실히 지금 최근 이 전 동안은 다리가 좋아진 상태에서 뛴 건 맞습니다. 근데 그때보다도 다리 상태가 더 튼튼해졌다라는 느낌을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물이 오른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을 받고 있는 마필이 코스모예요. 내일 조금만 마무리 훈련 나와준다라면 뭐 저, 저, 더 뭐야 저 녀석. 아, 머스탱 참이 또 나오네요. 음, 그래서 코스모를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고, 이십육 조 마방에 폭스파워가 있습니다. 상대 셉니다. 월드참부터 시작해서 쟁쟁한 상대들이 나오는 편성이긴 합니다만, 아, 폭스파워, 음, 다비드 기수가 오늘 조교를 해요. 음, 유산소 위주로만 아주 길게 길게 지구력을 보강하는 이런 패턴의 훈련을 시행을 해요. 조금 의문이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전경 천육백 미터를 뛰고 경주 거리를 줄여서 출전하기 때문에 좀 더 스피드 쪽으로 조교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봤는데, 장기적인 안목에서 조교를 하는 것 같아요. 단지 이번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녀석의 선입 가능성, 그 다음에 늘한 거리에서 더욱더 띄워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마방에서 미리 준비를 하는 듯한 이런 인상인데 아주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폭스파워, 어, 다비드 기수라면 충분히 좋은 모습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 십육 조 마방의 케이엔 포스트 일요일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문세영 기수가 기승할 걸로 보여져요. 케이엔 포스트는. 어, 내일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하는 걸 한번 더 봐야 되겠습니다만 오늘까지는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어, 주법 자체의 완성도가 부쩍 올라와 있는 모습이에요. 강도는 높지 않습니다. 뭐, 역시 유산소 조교 위주로 가-, 시행했던 마필이고 뭐 강한 무산소 조교를 시행했다 이런 건 아닙니다만 주법 자체가 완벽하게 살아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케이엔 포스트도 이번 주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그런 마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오늘은 봄날이네요. 봄날. 영하 뭐 한 이, 삼 도 되니까 봄날이에요. 봄날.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 수요일 새벽조교 후에 김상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